안녕하세요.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입니다. 지금 도어 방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지금 G 팔십 차량은 소프트 클로징하고 도어 방음 진행하고 있고, 지금 저희가 알루미늄 패드를 이런 식으로 붙여놓거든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알루미늄 패드를 도어 트림을 분리하고 도어 모듈을 분리하고 유리를 탈거해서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이 철판, 철판이나 알루미늄 합금판을 이 가장 안쪽 패널부터 진동과 차음 역할을, 진동 줄이고 차음 역할을 하는 알루미늄을 이쪽에다 부착을 한 다음에, 자, 지금 엠에스 폴리머 저희 하이브리드 실란트죠? 요거, 요거를 지금 도포를 하고 있어요. 이게 도포 해 놓은 상태고요. 이 격자무늬 알루미늄 패드에 그 격자 무늬까지 다 덮일 수 있도록 이렇게 두껍게 시공을 해주고요. 내일 아침이면 좀 만져도, 손으로 만져도 상관없을 정도로. 요게 이 차 시공이고요. 이거는 지금 시작하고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쪽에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을 할 겁니다. 순정 도어 트림을 보면 이렇게 흡음재가 되어 있는데, 요거를 일반 흡음재고요. 저기 쪽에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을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섯 시 지금 넘었는데 오늘은 늦게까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. 방음 작업은 이렇게 삼 중 알루미늄, 그 다음에 엠에스 폴리머, 그 다음에 고밀도 흡음재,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시공하고 있으니까, 이렇게 하게 되면 풍절음하고 도어가 이제 상대방 문에 찍혔을 때 엄청 세게 때려도 휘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반 철판만 있을 때는 가볍게 쳐도 그냥, 그냥 휘어져 버리는데, 알루미늄 패드랑 폴리머가 이렇게 잡아주고 있을 때는 도장면이 까질 때까지 쳐도 찌그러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방, 그 방음 효과도 효과지만 이쪽에 도어 문콕 예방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은 순정 파츠를 지금 주문해 놨고요. 이걸로 해서 순정 커넥터 다 써가지고 자동으로 이 단으로 닫히는 모듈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. 다음번에 다른 시공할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